안녕하십니까, 김유신입니다. 반갑습니다. 잘 들리시나요? 걱정인데. 인터넷 사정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요. 자, 안녕하십니까, 김유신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의 아침 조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끊겨서 들릴 수도 있어요. 호텔인데 와이파이가 안 좋아. 그래서 내일까지는 어쩔 수 없는 좀 상황이어가지고, 예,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여러분들께 저는 지금 인도네시아 와 있어요. 예, 인도네시아 잘 왔고요. 예, 잘 왔고, 아이고, 이거 좀 꺼야 되겠다. 지난주 금요일 날 잘 들어왔고요. 지금 멀리 인도네시아에서 여러분들과 만나고 있습니다. <laughs> 하이 다마, 하이 디마스. <laughs> 예, 글로벌이 되고 있는 유신TV죠. 자, 오늘 아침조의 주제는 이걸로 할게요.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에서 가장 중요한 거, 제가 보면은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에서 되게 암적인 존재들이 있어. 암적인 존재들. 그게 어떤 사람들이냐면은 대부분 뒤에서 이말저말하는 사람들이에요. 뒤에서 이말저말하는 사람. 이거 어느 조직에나 다 있죠. 여러분들 직장생활 해보시고 막 이러시면은 막 이말저말 하고 돌아다니는 사람들 많죠. 특히나 진짜 그런 사람들 되게 많아요. 이런 사람들 저는 <clears throat> 굉장히 싫어하는데, 특히나 파트너들한테 부정적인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파트너들한테. 이런 사람들은 사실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에서 이렇게 성공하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조직을 만들고도 항상 보면은 조직이 좀 가다가 흔들리고 가다가 흔들리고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이 사람들의 대부분의 유형들이 이런 유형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조직을 크게 못 만드는 사람들의 유형들은 거의 내 파트너들한테 부정적인 얘기를 전하는 사람, 뭐 내 스폰서에 대해서 부정적인 얘기를 하거나, 맞죠? 특히 내 스폰서들, 그 다음 뭐 파트너들에 대한 부정적인 얘기를 하거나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되게 많아. 정말 많아. 이쪽 네트워크마케팅 세상에는 어쩜 그렇게 많은지 모르겠어요. 그런 분들 대부분 보면요, 아주 패턴이 있어요. 첫 번째는요, 자기 혼자 가만히 있질 못해. 그래서 대부분 어떻게 하냐면은 누군가 찾아. 이걸 씹고 싶은 사람을 찾아. 그리고 그 사람들도 병들게 해. 그러니까 전염력을 굉장히 강화시키는 바이러스 같은 사람이죠. 코로나 같은 사람이에요, 이런 사람들.
두 번째는 이런 사람들은 또 끼리끼리 몰려다녀. 이렇게 말하고 싶은 사람들이. 맞죠? 세 번째 유형들은요, 이런 케이스예요. 세 번째도 이래요. 중요한 건 자기네들끼리도 씹는다? 자기네들끼리도 <laughs> 서로 씹어. <laughs> 보면은 자기네들끼리는 동맹이라고 생각하는데 자기네들끼리 와가지고 더 씹고 있어. 야, 저 사람이 너한테 그렇게 얘기했다라면서 또 이렇게 얘기한다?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이게 보면요, 속성이에요. 속성. 사람의 속성이에요. 제가 <laughs> 패턴들이 너무 똑같은 거예요. 항상 보면요. 이 사람들의 패턴들이 자기가 이 사람들한테 막 얘기하잖아요. 그러면 자기가 이 얘기한 것들이 안 들릴 줄 알잖아요. 다 들리거든요. 제가 이런 것들을 보면서 안타깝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분들 중에서 잘 되시는 분들이 있냐? 잘 된 분들이 없다라니까요. 그게 문제예요. 저는 저희 파트너 사람들한테도 그렇고 항상 그래요. 저 같은 경우도 뭐 남 얘기 하고 싶지 않겠어요. 하고 싶죠. 근데 좀 객관적으로 들려고 노력하는 편이고, 그 다음에 남 얘기 전달을 최대한 안 하려고 해요. 그 이유가 이게 공격의 대상이 제가 항상 되거든요. 제가 사회생활 하면서 그런 걸 많이 느껴가지고. 근데 중요한 거는 많은 분들이 시간이 많은 것 같아요. 이런 유형들의 분들은 딱 보면 시간이 많아. 시간이 많아. 즉 내가 이 시간에 일을 하면 되는데 일도 하지 않고 그냥 씹는데 바쁜 거야. 이렇게 되면 남을 헐뜯으면은 그 사람들이 내려온다라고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뭐냐면 자기는 가만히 있고 싶어. 그런데 남이 이만큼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이걸 또 헐뜯어가지고 이렇게 내려오게 만드는 거야. 그래서 자기하고 같은 동급으로 놓고 싶어 하시는 거죠. 그런데 그분들의 가장 큰 착각이 뭔지 아세요? 이 사람들은 그 얘기를 들어도요, 그냥 뛰어나갈 뿐이에요. 절대 내려오지 않아요. 이 사람들을 이 사람들이 절대 잡을 수가 없어요. 왠지 아세요? 이 사람들은요, 앞만 보고 달리고 치고 나가거든요. 그리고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은요, 제일 중요한 게 성과예요. 성과죠. 그러니까 성과가 나는 사람들을 위주로 뭔가가 만들어질 수밖에 없어요. I really hope Mr. Kim visited. See, Semalang. Yeah, I will be soon. I really want to see you, Dimas. Don't worry about that. Okay. <laughs> 글로벌이 되고 있는 유신TV죠. 자, 어쨌든 간에 이분들은 못 따라잡아요. 절대로. 제가 얼마나 구설이 많겠어요. 얼마나 구설이 얼마 전에는 저 별 진짜 멍멍이 같은 소리도 되게 많이 들었어요. 타사 직급자인데 저보고 뭐 베트남에서 뭐 <laughs> 막 제가 감사한다고 했어요. 막 그런 별의별 얘기를 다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얘기가 뭐냐면은 그 사람들은 저를 내리고 싶은 거야. 근데 내려지나 그게. 아니 저도 되게 많거든요, 얘기가 들리는 게. 근데 중요한 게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저보다 잘나신 분들이냐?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왜냐면은 그분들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런 유형들의 사람들은 거의 여기에 머물러 있어요. 끌어내리고 싶은 거야. 왜냐면 이 사람들은 막 이렇게 잘 나가는데 이 사람들의 유형들은, 그러니까 앞으로만 직진하는 사람들은 뭐 하는 사람들이냐면은 이런 거 신경 안 써요. 남의 얘기 할 시간이 없어요. 일만 하는 거예요. 정말 일만 합니다. 집중합니다. 왜냐면 거기에도 시간이 없으니까. 이 사람들은 앞으로 나갈 수밖에 없죠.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게 많은 분들이 사람들 말 가지고 상처를 많이 받아요. 여러분들도 아마 조금 조직 커지시고, 아니 여러분들 자체도 지금 굉장히 많은 얘기를 듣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카네기 인간관계로에서는 이런 얘기가 있어요. 길에 가는 강아지는 누구도 차지 않는다. 무슨 말이냐면은 못 나가는 사람들은 구설이 없다는 소리예요. 잘 나가는 사람들은 당연히 구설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왜요? 끌어내리고 싶은 사람들이 많아지니까. 여러분들 누군가 여러분들 욕을 하고 있다, 누군가 여러분들의 뭘 하고 있다, 누군가가 여러분들을 좀 힘들게 하고 있다, 그러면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내가 정말 제대로 된 방향을 갖고 잘 나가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은 더더욱 그래요. 왜냐면은 못하시는 분들도 워낙 많고, 그 다음에 잘하시는 분들은 소수니까 그분들한테 더욱더 그럴 수밖에 없죠. 그리고 어떤 분들은 이래요. 스폰서가 있잖아요. 스폰서의 사랑을 독차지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 예. 맞아요. 인기가 많다는 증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스폰서의 사랑을 내가 독차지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가지고 스폰서 좋아하는 것 같다, 이 사람을 좀 총애하는 것 같다, 이러면은 남편 때문에 속상한 건 제가 어쩔 수 없어요. 사실 가정사는 제가 어쩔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면은 또 막 그 스폰서한테 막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되게 많은데, 스폰서들이 바보가 아니거든요. 스폰서들이 왜 그 자리에 있겠어요. 굉장히 많은 이 경험 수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포인트는 여러분들 잘 되는 사람 쪽에 가세요. 잘 되는 사람들은 이유가 있다니까요. 그 사람들은 그 사람들 단점이 없겠어요. 저도 단점 엄청 많아요.
근데 어저께 저기 우리 그 뭐지 해빙에 제가 정말 영어로 써주셔가지고 맨날 잠깐 한번 볼게요. 제가 어제 캡처해놨는데 우리 이구루께서 항상 이거 저는 이제 인스타 보거든요. 이소윤 그 해빙 작가시죠. 이분께서 강점, just one strength, 그러니까 하나의 강점이 bring enough good fortune to cover 10 weakness. 그러니까 단점 10개가 가져올 수 있는 그 단점 10개를 커버한다라는 얘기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잘 생각하시면은 뭐냐면은 단점이 없는 사람은 없다. 이거를 항상 인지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장점에 집중 많이 하시되 단점은 뭐 이렇게 이런 뒤에서 사람 이렇게 욕하고 이러시는 거 말고 단점이 있으면 장점을 좀 더 강화시키시고 보통 40대 넘어가면 단점 커버하기 힘들어요. 이거는 내일 주제로 좀 얘기 드릴 거였는데 어쨌든 잠깐 얘기가 나와서. 그래서 여러분들 제일 중요한 게 입을 닫으시라. 그리고 내가 지금 집중해야 될 게 무엇인가. 에너지를 여기다 쏟으세요. 입에 쏟지 말고 여러분들 다리에 쏟으셔야 돼요. 여러분들의 에너지는 한정적이죠. 예. 여러분, <laughs> 조경호 사장님. 슬퍼. 흉볼 스폰서가 있으면 좋겠다. <laughs> 예. 자, 여러분들의 모든 힘을 여러분들이 성공하시는 데 쓰세요. 여러분들이 지금 하루하루 어떻게 하면 더 많은 사람 recruiting 할 것인가? 어떻게 하면 더 많은 사람들을 뭐라고 그럴까? 더 시스템에 올인시킬 것인가? 여기에다가만 여러분들의 99%의 에너지를 쓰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잘 돼요. 잘 되는 사람들은요, 여기에만 집중해요. 아시겠죠? 이게 진짜 중요한 얘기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도 파트너들을 볼 때요, 말 많이 하시는 분들 별로 안 좋아해요. 예. 그러니까 뒷말 하시는 분들 다 보이시거든요. 진짜 열심히 하시는 분들 있죠. 이런 분들이 눈에 들어와요. 그럼 그것도 커버합니다. 그게 어쩔 수 없어요. 스폰서니까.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진짜 집중하셔야 될 건 뭐다? 내가 이 사업에서 잘할 건 남을 끌어내려서 이렇게 나랑 동급으로 만들겠다라는 이런 말도 안 되는 개념은 집어치시라. 여러분들이 이 사람이 되지 말고 올라가세요. 진짜 실력으로요.
아시겠죠? 혹시 인스타그램 있으신 분들은 저 이서윤 우리 그루 그거 저기 같이 저 친구 맺으세요. 요건 매일매일 좋은 글들 되게 많이 올려주세요. 영어로만 올려주신 게 아니라 아래 그 많은 분들께서 그 해석도 해주시니까. 자, 오늘 추첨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디마스는 안 되겠다. <laughs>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 열여, 열일곱, 17명이네요. 17명. 자, 변호 생성기 또 돌리겠습니다. 자, 됐어요. 하나, 둘, 셋, 넷. 이번에 4번이 걸리셨는데, 르네셀 윤샵 사장님, 누구시죠? 저한테 카톡 주세요. 아마 저희 성공대학교 동기신 것 같은데, 르네셀 윤샵 사장님, 저한테 카톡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파이팅 하시고요. 여러분들 진짜 앞만 보고 달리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고, 여러분들 진짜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아침 조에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